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부정관사하고 정관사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부정관사 a 또는 an을 했죠. 이것은 발음에 따라서 a를 해야 되는지 an을 해야 되는지 정했던 거 기억하시죠? 자, 부정관사를 한 김에 부정관사하고 정관사를 비교하면서 그럼 언제 부정관사 쓰고 언제 정관사 쓰지? 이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부정관사는 영어로 indefinite article이라 그래요. article이 관사란 뜻이고 indefinite는 뭔가 정해지지 않은, 규정되지 않은 이런 뜻이에요. 부정관사의 뜻 자체가요, 부, 아닐 부고 정은 정해지지 않은, 규정되지 않은 관사란 뜻이에요. 정관사는요, 부정의 반대죠. 정은 정해진 거예요. 뭔가 확실하게 어떤 것이라고 규정이 되고 명확해진 거에 붙이는 관사를 정관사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그러면 일단 관사가 뭐냐? a와 an, the 이런 것들을 관사라고 하는데 관사가 뭐야 도대체? 이런 궁금증이 있으시죠? 자, 관사라는 것은요, 뭔가 이렇게 씌워주는 그런 느낌인데요. 머리에 씌워준다 그럴까요? 예를 들어서 왕관 보세요. 왕관이 뭐죠? 왕의 머리에다가 씌워주는 걸 왕관이라 그러죠. 그런 것처럼 뭔가에 이렇게 붙여주고 씌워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부정관사, 정관사가 다 관사잖아요. 이거는 어디다 씌워주는 말이냐면은요, 명사에다 씌워주는 말이에요. 즉 이런 것이 오면요, 이런 관사가 오면 뒤에 뭐가 나오게 돼 있나? 자, 뒤에 명사가 나와줘야 돼요. 명사 앞에 붙여주는 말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명사가 나왔는데 거기에다가 언제 a 쓰고 언제 the 쓰느냐, 이 문제가 남은 거죠. 자, 그럼 a와 the, 즉 부정관사와 정관사가 어떻게 다른 건지 그걸 알아보면 되겠죠. 자, 부정관사 아까 뭐라 그랬죠? 명사 앞에 붙이는 말은 말인데 뭔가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았다, 규정이 안 됐다 이거죠. 그냥 아무거나 정해지지 않은 아무거나 하나 이런 뜻이에요. 일단 숫자의 개념이 있어요. A는, 자, a나 an, 모음에 뒤에 모음이 오면 an이었죠. 이것은 아무거나 하나의라는 정해지지 않은 어떤 물건 하나의 이런 뜻, 하나의 물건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the는요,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정해진 거, 알고 있는 거, 규정이 되고 명확하게 그 물건이 어떤 건지 너도 나도 다 알아듣고 뭘 의미하는지 다 알게 됐어. 이미 알게 된 그 무엇이에요. 뒤에 명사가 나왔을 때 그라는 뜻이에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I ate an apple. 여기 an이라는 부정관사를 썼을 때는 이 사과 앞에 쓴 이 부정관사 왜 썼을까요? 이 사과가 어떤 사과인지 정해지지 않고 규정되지 않고 그냥 아무거나 그냥 사과 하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사과 하나를 ate 먹었다. eat의 과거형 먹었다죠. 내가 사과 하나 먹었어 이럴 때는 그 사과가 언제 사온 건지 누가 사온 건지 어디에 있던 건지 이런 거를 굳이 밝히지 않고 있죠. 어떤 사과를 먹었는지 몰라요. 그 별로 신경 안 쓰여요. 그냥 아무거나 사과 하나 먹었어 이런 뜻이겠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 한번 사과가 나왔는데 그 다음에 그때 먹었는데 그 사과가 맛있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번에는 그 사과가 바뀌어 있죠. 이번에 나오는 사과는 아까 내가 사과 하나 먹었는데 그 사과가 맛있었던 거죠. 이제는 맛있었던 사과가 어떤 사과인지 이미 알아요. 어떤 사과예요? 내가 먹은 그 사과인 거죠. 그래서 한 번 나온 말이 두 번째 나올 때는요. 이게 어떤 건지 이미 알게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규정돼서 명확하게 되었으므로 정관사를 쓰게 되는 거죠. 자, 예문을 또 볼까요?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문장에서 똑같이 쓰고요. 하나는 부정관사 쓰고 하나는 정관사 썼어요. 그래서 I need a book. need는 필요하다. 나는 필요해. 책 한 권이. a가 있다는 건 뭐예요? 일단 숫자로 하나라는 뜻이죠. 하나라는 것도 센 거죠. 셌으니까 하나겠죠. 그러므로 반드시 뒤에 셀 수 있는 거밖에 못 와요. 셀 수 없는 거에 a를 붙일 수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게 못 세는 걸까요? Salt. Salt가 뭐죠? 네, 소금이죠. 소금은 너무너무 입자가 작아요. 물론 그걸 다 셀 수 있어요. 현미경을 보고. 누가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자, 너무 잘 자란 그런 가루 같은 거 못 세는 건데 여기 a salt 이런 식으로 세지는 않는 거예요. 자, 책은 한 권 두 권 셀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나는 책 한 권이 필요해. 그러면 한 권이 필요한 거고 이것이 부정관사기 때문에 아무 책이나 다 돼요. 책이란 책은 어떤 책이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누가 말하죠? 그럼 아무 책이나 갖다 주세요. 아무 말 못해요. 한 권만 갖다 줘도 그만이에요. 왜요? 하나 그냥 아무거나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I need the book 그렇게 말하면요. the가 정관사라서 어떤 정해진 사물 앞에 붙이는 거라서 내가 그 책이 필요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 그 책 필요해 그러면 그 책이 어떤 책인지 알아들어야 돼요. 내가 말할 때도 어떤 명확하게 어떤 책을 지시하고 있고 이 말을 듣는 사람도 그 책이 어떤 것이라는 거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한테는요. 아무 책이나 갖다 주면 안 돼요. 그 책을 갖다 줘야 돼요. 말하고 있는 그 책을. 이거 보세요.
I took a picture. Take 동사의 과거형이에요. took은요. Take a picture 그러면은 사진 찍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a니까 뭐예요? 하나를 찍은 거죠. 사진 한 장을 찍은 거예요. 사진도 한 장, 두 장 셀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 사진 하나 찍었어. 나 한 장 사진 찍었다 이럴 때 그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뭐 밝히고 있지 않아요. 그저 하나의 사진을 찍었다고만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부정관사가 아니고 정관사를 쓰면 I took the picture. 그러면은 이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이미 규정돼 있고 명확하게 알아듣는 사진이기 때문에 나 그 사진 찍었어. 그러면은 이미 어떤 사진인지 다 알아듣는데 그 사진을 내가 찍었다 이 소리예요. 나 그 사진 찍었다. 이거는 나 사진 하나 찍었다. 여러분 차이를 느낄 수 있나요? 자, 명확하게 구분이 되고 규정이 되는 거에는 정관사 붙이라 그랬어요. 그런 뜻에서 지금 문장 3개를 갖고 나왔는데요. 이런 경우 전부 다 정관사를 붙여야 돼요. 왜요? 어떤 거를 규정하고 있어요. 이렇게 설명을 함으로써 그것이 어떤 명사인지 꾸미는 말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우리 관계대명사 배웠으니까 한번 넣어봤습니다. 책인데 어떤 책? That she wrote. 그녀가 쓴 책. 자, 가로로 묶어서 뭔가 꾸미는 말을 정리를 할게요. 자, that she wrote가 그녀가 쓴 이란 말이, 그녀가 쓴 이란 말이 앞에 있는 book을 꾸밈으로 어떤 책인지 규정이 돼버렸죠. 그래서 어떤 명사를 이렇게 규정하는 말이 뒤에 붙어서 한 개를 짓고 있으면은 명확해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요. 그렇죠. 정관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그녀가 쓴 책은 흥미로워 이런 문장이 있을 수 있고요. 자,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이제 뭐 전치사 같은 걸로도 규정할 수 있어요. 타이틀이 제목인데요. 무슨 타이틀이냐면은 of 의 the play, play 연극을 play라고도 하죠. 여기 이렇게 묶어볼게요. 또 꾸미는 말이니까요. 타이틀인데 무슨 타이틀이냐면은 그 연극의 타이틀. 그 연극의 타이틀 하면은 그 연극의라는 말이 타이틀을 뭔가 꾸미면서 규정을 하는 거죠. 명확하게 어떤 타이틀인지 알게 되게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도 역시 정관사를 붙이는 거죠. 그 연극의 타이틀은 오셀로야 이런 말이죠. 자, 여기서도 또 마찬가지로요. Apples 사과인데 무슨 사과인지 여기 전치사와 다른 말이 나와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무슨 사과예요? In the basket. 그렇죠. Basket의 바구니 속에 있는 사과죠. 다른 사과가 아니에요. 그 바스켓 속에 있는 그 바구니 속에 있는 그 사과죠. 어떤 사과인지 규정이 돼버렸어요. 이렇게 꾸미는 말이 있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규정하고 있으니까 어떤 사과인지 명확해졌으므로 이런 구절을 나타내는 문장에서는 the라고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스켓 속에 있는 사과들이 are ripe, 이거는 잘 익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명확해진 명사에 the를 붙여봤고요. 다음에 유일한 것, 유일한 게 뭐예요? 단 하나밖에 없다는 뜻이죠. 거기에 the를 붙이는데 예를 들어 태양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죠. 우리 집 앞에서 본 태양과 너네 집에서 본 태양이 다르지 않죠. 유일함으로 the를 붙여요. 그리고 규정돼 있죠. 태양 하면은 그 태양이지 뭐예요. 어떤 태양, 어떤 태양, 오늘 해가 떴어. 그러면은 무슨 해가 떴니? 이렇게 물을 게 아니고 해는 해잖아요. 그래서 딱 정해진 거예요. 유일해서요. 그래서 the sun하고 달도 유일하죠. 그러니까 야, 오늘 달 떴더라. 그러면 어떤 달 떴니? 우리 동네는 이런 달 떴어. 뭐 너네 동네는 어떤 달 떴니? 이거 아니잖아요. 다른 달이에요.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것은 명확하게 다 알고 있어요. 그것이 어떤 달인지. The earth는 뭐예요? 이것은 지구란 뜻이죠. 그래서 지구도 많은 행성 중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어떤 지구인지 딱 정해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the를 붙이는 거죠. 자, 그래서 유일한 거에 이렇게 붙였는데요. 유일하다는 의미에서요. 최상급도 유일하다는 걸 나타내요. 자, 아직 최상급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혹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최상급은 뭐냐면요. 가장 뭐뭐하다, 1등. 가장 뭐뭐하다. 보통은 이렇게 짧은 말에는 est를 붙이면 되는데요. 자, tall building 하면은 높은 빌딩인데요. est를 붙이면 가장이란 말이 돼서 가장 높은, 제일 높은 빌딩인데요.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면은 그게 하나밖에 없잖아요. 가장 높은 빌딩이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될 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최상급일 경우 가장이라는 말이 붙으면은 그것이 하나밖에 없어지니까 당연히 명확하게 규정이 되므로 정관사 the가 붙게 되는 것이죠. 자, 또 the를 붙이는 정관사 the를 붙이는 예를 하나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The 다음에 형용사를 쓰면요. 사람 그룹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The 다음에 poor라는 가난한이라는 형용사를 붙이면은요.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한 명이 아니에요. 그룹이에요. 그냥 가난한 사람들을 싸잡아서 the 쓰고 가난한이라는 형용사를 붙이면은 그런 뜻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elderly가 나이 든 이런 말이에요. old하고 비슷한 뜻인데 좀 더 고급진 말이죠. old보다는. 그러면 나이 든이라는 말이 있으니까요. 그 앞에 the를 붙이면 어떻게 돼요? 나이 든 사람들이 되겠죠. 주의할 것은요.
The라는 정관사 뒤에 모음 발음이 오잖아요. Elderly L, 이것은 모음 발음이죠. 모음 발음이 올 경우 the는요 D로 발음이 돼요. The elderly 그래야 돼요. 그것도 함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the를 언제 쓰냐면요. Play the 악기. 악기를 연주하다 할 때요. Play를 쓰고 악기 앞에 the를 쓰는 것이 습관이에요. 근데 스포츠 같은 거는요. 예를 들어서 축구 같은 거 할 때는 the를 안 붙이죠. Play soccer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악기를 연주할 때는 the를 붙여요. 여기 볼 때 피아노는 악기잖아요. 그래서 그는 피아노를 연주한다, 뭐 바이올린을 연주한다. 그럴 때는요. 여기 악기 앞에 the를 붙여주는 거죠. He plays the piano 이렇게, He plays the violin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부정관사와 정관사 어떻게 가려서 써야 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